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교재 삼십사 페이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한부터 보시면요. 자, 일 번 지문 보시면 한 세 번째, 아, 한 밑에 끝에 보시면 정지조건부라고 하는 부분에 밑줄 그어두시고, 그 다음에 이 번 지문 가신 다음에 형성 건적에 밑줄 그어두신 다음에 아, 칠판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기한 같은 경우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른바 기한 이익의 상실특약이죠. 기한 이익의 상실 특약이 있었을 때다. 그래서 A 같은 경우가 채권자이고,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가 채무자인데, A하고 B 사이에서 예를 들면 B, D 같은 경우가 X라고 하는 사유, 즉 연체 등의 사유가 있었을 경우에는 채무자 B 너한테 인정되었던 기한의 이익이라고 하는 것을 상실케 하겠다라고 하는 특약이 있었을 경우에, 이 특약이 크게 두 가지였죠. 첫 번째, 정지, 조건부, 기한이익, 상실 특약일 수도 있었고, 또는 형성건부일 수도 있었다. 형성건부일 수도 있었다까지 하신 다음에 명칭만 알고 있으면 굳이 내용에 대해서 암기를 하실 필요가 없죠. 여러분들 민법 총칙상의 조건의 경우에 조건 성취가 인정이 되면 그 즉시 효력 발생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별도의 의사표시가 필요했다, 필요 없었다? 네, 필요 없었죠. 따라서 위에 걸로 보는 경우에는요, X라고 하는 사유가 있으면 그 즉시 전부 다 이제 이행기의 도래, 즉 기한이 상실이라고 하는 것이 인정돼 버리고 별도의 채권자 A의 B에 대한 청구의 의사표시라고 하는 것은 필요 없다, 필요 없다. 그런데 형성건부이다. 여러분들 취소권 한번 떠올려 보시죠. 그래서 A라고 하는 자에게 취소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하더라도 A 같은 경우가 취소의 의사표시를 해가지고 그 의사표시가 상대방 B한테 도착하기 전까지는 매매계약의 효력이라고 하는 것이 유효하다. 따라서 형성건인 경우는요, 그 권리 효력 발생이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지려면 이른바 의사표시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 따라서 연체라고 하는, 즉 X라고 하는 사유가 발생되고 덧붙여가지고 채권자 A 같은 경우가 채무자 B에게 나머지 전액에 대한 청구의 의사표시죠. 청구의 의사표시까지 했을 때 나머지 전부 다에 대한 이행기의 도래가 된다. 그래서 위에 같은 경우는 사유만 있으면 되고, 밑에 같은 경우는요, 사유뿐만 아니라 채권자에게 청구가 필요하다까지 기억하신 다음에 둘 중에 무엇인가라고 하는 문제는요, A하고 B 사이에서 이루어진 법률행위, 특약의 해석의 문제인데, 둘 중에 뭔지에 대해서 분명치 않았을 경우에 우리 판례 같은 경우에는 일단 형성건부로, 형성건부 기한이 상시특약으로서 일단 추정을 하고 있다까지 또 올려주시면 시험 문제 풀 때 하등 지장이 없으실 겁니다. 됐죠? 자, 해놓고 한번 지문을 봅시다. 뭐 다 읽을 필요 없고요. 필요 없고 보시면, A하고 B 사이에서 정지조건부로서 기한이 특약을 했을 경우에는, 했을 경우는 채권자의 의사표시가 없는 경우라 하더라도 그 상실 사유라고 하는 것이 생겼을 경우에는 이행기 도래라고 하는 것이 발생해버리고, 맞죠? 따라서 채무자 B 같은 경우는 이행기 도래했으니까 그때부터 지체에 빠지게 된다. 일 번 지문, 옳은 지문 처리하신 다음에 포인트는요, 별도의 채권자의 의사표시가 없더라도를 꼭 기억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비교해가지고 이 번 지문을 보시면요. 형성권적이죠. 같은 경우에는 할부 채무에 있어서 원칙적으로 일 회의 불이행이 있으면 그때부터 잔존 채무 전부 다에 대해서 소멸시효 진행이 이루어진다. 아니죠. 형성권부의 경우에는 X라고 하는 사유가 있고 더 나아가서 채권자의 나머지 전액에 대한 청구의 의사표시가 있었을 때에 이행기가 도래하고 그때부터 소멸시효 진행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일 회 불이행한 사실만 갖고 바로 이행기가 도래하는 것은 아니므로 이번 지문 같은 경우는 틀린 지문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 잘 비교하시고요. 자, 그 다음 교재 삼십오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민법 총칙의 마지막 소멸시효에 대한 부분이죠. 자, 일 번 또 상당히 중요한 지문인데 바로 보겠습니다. 소멸시효 보시면, 자, 시효를 주장하는 자가 원고가 돼가지고 쉽게 말씀드리면 채무자 A 같은 경우가 원고의 지위에서 소를 제기한 데 대해서 채권자 B 같은 경우가 피고로서 응소했다 해서 결국 일 번 지문 같은 경우는 응소행위에 의한 소멸시효 중단이라고 하는 것이 인정될 수 있는가 없는가에 관한 게 바로 일 번에서 묻는 거다. 요건 세 가지만 아시면 되죠. 첫 번째, 채무자가 제기한 소송에서, 채무자가 제기한 소송에서, 제기한 소송에서, 소송에서 니은번 채권자가 적극적으로 응소하고, 채권자가 적극적으로 응소를 한다. 즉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너한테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 등의 내용이 담긴 답변서 따위를 제출하면서 적극적으로 응소행위를 하고 더 나아가서 채권자가 승소했을 때죠. 채권자가 승소했을 때. 채권자가 승소했을 경우에는 응소행위에 근거해가지고 소멸시효 중단이라고 하는 것도 인정하는 게 현재 우리 판례 입장이었다까지 떠올려 주신 다음에 첫 번째, 채무자가 제기한 소송에서 채권자가 적극적으로 응소해가지고 승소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비교할 게 채무자가 아니라 비교할 게 물상보증인, 다 판례가 있죠. 물상보증인 또는 제삼취득자가 제기한 소송의 경우에는 아무리 채권자가 적극적으로 응소해가지고 승소했다 할지라도 채무자에 대해서 권리 행사한 것으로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 두 분이 제기한 소송에서는 채권자가 아무리 적극적으로 응소하고 승소했다 할지라도 응소행위에 의한 소멸시효 중단이라고 하는 것이 될 수가 없다까지 꼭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이렇게 요건 다 구비했을 때 응소행위에 근거해가지고 소멸시효 진행에 중단이 된다는 건 다 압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응소행위에 의해서 소멸시효 중단이 이루어지는 시점이 채무자가 채권자인 피고에게 채무 부존재 따위의 소를 제기했을 때겠습니까? 아니면 채무자가 소를 제기하니까 채권자가 적극적으로 응소했을 때겠습니까? 외울 필요 없죠. 소멸시효 중단이라고 하는 것은 권리 행사한 사실에 근거해가지고 중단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채무자 A 같은 경우가 채권자 B에게 소를 제기한 단계에서는 채권자 B 같은 경우가 자기의 권리를 채무자 A한테 행사하거나 주장한 것이 없지 않습니까? 따라서 채무자가 소를 제기했을 때가 아니라 니은번이죠. 채권자가 적극적으로 응소행위를 했을 때 해서 권리 주장 등의 내용이 담긴 단서를 냈을 때 그때 비로소 응소행위에 의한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 생긴다까지 꼭 기억하신 다음에 다시 일 번 질문 가겠습니다. 그래서 채권자 B 같은 경우가 피고로서 응소한 행위로 인한 시효 중단의 효력은 원고가 피고에게 했을 때부터 소급한다? 아니죠. 원고인 채무자가 피고인 채권자에게 소를 제기한 때가 아니라 피고가 적극적으로 권리를 주장하면서 답변서 따위를 냈을 때, 즉 응소행위를 했을 때부터 소멸시효 중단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소를 제기한 때가 아니라 응소행위를 했을 때죠. 응소행위를 했을 때부터 소멸시효 중단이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일 번 지문 또 틀린 지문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문제를 푸시면서 응소행위에 의한 소멸시효 중단이 인정되기 위한 세 가지 요건을 기억하시고 이 세 가지 요건이 충족됐을 때 소멸시효 중단이 이루어지는 시점까지도 딱딱 구분해가지고 하나하나 정리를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지문 갑시다. 자꾸 하는데 자꾸 틀린 내용이 이제 두 번째 어, 지문이죠. 자, 채권자 A 같은 경우가 어, 채무자 B의 C에 대한 채권에 대해서 압류하고 추시가 아니고 추심명령입니다. 죄송합니다. 예, 명령 받아가지고 그 결정이라고 하는 것이 C에게 송달되었다. 어떤 구조냐면, 자, A 같은 경우가 채권자이죠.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가 채무자이고요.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가 B한테 채무를 지고 있는 제삼 채무자이다.
자, 이때 A가 B한테 가지고 있는 채권을 제가 X 채권이라고 하겠습니다. X 채권이 있었고 B도 C한테 Y라고 하는 채권을 이렇게 가지고 있었다. 이 상태에서 A 같은 경우가 집행이라고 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채무자 소유의 부동산 같은 경우라면 등기가 이루어질 것이고요. 됐죠? 동산 같은 경우라면요, 딱지를 붙이겠죠. 즉 집달관에 의해서 점유가 될 것이고, 채무자 B가 가지고 있었던 채권 같은 경우는요, A 같은 경우가 압류 따위를 하게 되면 B하고 C한테 송달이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진다까지도 다 떠올리실 겁니다. 그래서 결국 A 같은 경우가 이 X 채권이라고 하는 것을 피보전 채권으로 해가지고 채권 권리로 해가지고 A가 이 Y 채권, 즉 채무자 B가 가지고 있는 Y 채권 자체에 대해서 압류를 하고 그 다음에 추심명령을 받아가지고요. 그 명령 같은 것들이 결국 B하고 C 둘 다에게 송달되고 B에게도 송달이 되고 C에게도 송달됐다. 송달되었다. 됐죠? 자, 이랬을 경우에 X 채권하고 Y 채권 각각의 이 두 가지를 반드시 구분하세요. 요 두 가지의 소멸시효 중단에 대해서 논하시오. 먼저 첫 번째 여러분들 X 채권을 보시면요. 그래서 X 채권 같은 경우는요, X 채권을 피보전 권리로 해가지고 압류를 했다. 결국 이 말은 A 같은 경우가 X 채권을 행사하면서 B 소유의 뭐 X, Y 건물이나 Y 채권 따위에 대해서 압류를 한 것이기 때문에 X 채권 같은 경우는요, 당연히 압류에 의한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라고 하는 것이 당연히 인정이 되는 겁니다. 이건 문제 없는 거고, 우리가 봤던 문제는 이거예요. 두 번째, Y 채권. Y 채권의 경우에도 소멸시효 중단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인정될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해서 먼저 견해의 대립이 있다, 대립이 있다 해놓고 아실 필요 없고 판례만 입장만 아시면 되는 거죠. 자, 우리 판례 같은 경우는요, Y 채권 자체에 대해서만큼은 압류 명령 등등등이 C한테 송달되었음을 전제로 했을 때 첫 번째, 최고에 준한다. 압류가 아니고 최고에 준하는 게 이제 판례 입장이었습니다. 따라서 육 개월 이내에, 육 개월 이내에 별도의 후속 조치가 필요하다는 게 판례 입장이었다. 그러면 육 개월 이내에 별도의 재판상 청구나 뭐 전부금 청구, 추심금 청구 따위를 하지 않았을 경우는요, 어, 최고에 하고 육 개월 내에 조치를 안 취했을 경우는 처음부터 소멸시효 중단이 어, 이루어질 수가 없다까지 떠올려 주신 다음에 결국 우리 판례 같은 경우는 최고에 준한다라고 해가지고 임시적인 소멸시효 중단 사유로 보는 것이 판례 입장이었다. 그럼 시험 문제에서 틀린 지문 뭐겠습니까? 예, 혹시 시험 문제에서 어, 확정적이다, 바로 확정적인 소멸시효 중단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틀린 지문이니까 이 두 가지를 잘 비교해가지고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해놓고 한번 또 지문을 볼까요?
자, 해가지고 송달되었다면 채무자 B의 C에 대한 채권에 대해서는요, 민법 제일육팔 조 제이 항의 이 호에 있는 소멸시효 사유에 준하는 확정적인 시효 중단의 효력이라고 하는 것은 인정될 수는 없겠지만, 맞죠? 소멸시효 중단 사유 중에서 임시적인 최고의 효력이라고 하는 것은 인정되는 거이기 때문에 이번 지문도 옳은 지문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지문을 보겠습니다. 또 어려운 내용이죠. 자, 가압류에 의한 집행보존의 효력이라고 하는 것이 존속한다 하더라도 끊으시는 게 무슨 말인가 하면, 예를 들면 채권자가 A입니다. 채권자가 A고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가 채무자입니다. 채무자 소유의 X라고 하는 아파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A 같은 경우가 이 X 아파트에 대해서 가압류라고 하는 것을 신청해가지고 가압류를 신청해가지고 이 X 아파트에 가압류 등기가 된 겁니다. 가압류 등기라고 하는 것이 되어 있는 상태이다. 이렇게 가압류 등기가 되어 있는 상태라면 그 말이거든요. 다시 보시면, 그래서 가압류 등기가 돼가지고 효력이라고 하는 것이 존속하더라도 가압류의 피보존 채권에 관하여 본안 승소 판결이라고 하는 것이 확정됐을 경우에는 가압류에 의한 효력이 소멸돼가지고 흡수되기 때문에 판결됐을 때부터 새롭게 소멸시효 진행이 이루어진다. 일단 틀린 지문 처리하신 다음에, 자, 이 판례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의 쟁점이 있는 사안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자, 이렇게 가압류 등기가 됐을 때 딱 가압류 등기됐을 때 딱 중단됐다가 곧바로 다시 또 시효 진행이 이루어지는지, 즉 가압류 등기가 됐을 때 중단됐다가 되었다가 다시 곧바로 다시 곧바로 소멸시효 진행이 이루어지는지 지는지, 아니면 중단되고 가압류 등기라고 하는 것이 X 아파트 위에 존재했을 경우는 계속, 그러니까 가압류 등기 말소 전까지는 계속 소멸시효 중단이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대립이 있는데, 우리 판례 같은 경우는 밑에 걸 취하는 게 판례 입장입니다. 그래서 동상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가압류 등기라고 하는 것이 말소되지 않고 있다면 십 년, 이십 년 지나도 소멸시효가 완성될 수 없다는 게 판례 입장입니다. 즉 판례에 의했을 경우는 가압류 등기가 되어 있는 상태라면 판례에 의했을 때 채권자 A 같은 경우가 채무자 B에게 계속적으로 권리를 행사하고 있는 도중이기 때문에 소멸시효가 다시 진행되지 않는다. 결국 계속 중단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판례 입장입니다. 이것도 꼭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상태에서 이제 A 같은 경우가 B한테 소를 제기하겠죠.
소를 제기했고 소 제기에서 A 승소 판결이라고 하는 것이 확정이 되었다. 승소 판결이라고 하는 것이 확정이 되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 A 같은 경우가 가압류 등기 따위를 한 게 없다면 A가 B에게 재판상 청구했을 때부터 소멸시효가 중단될 것이고 중단됐던 소멸시효는 판결이라고 하는 것이 확정됐을 때부터 다시 진행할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 법리 그대로 해가지고 가압류에 의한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라고 하는 것이 승소 확정 판결에 흡수가 돼가지고 판결이 됐을 때부터 다시 소멸시효 진행이 이루어지는지, 아니면 아무리 A 승소 판결이라고 하는 것에 확정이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가압류 등기라고 하는 것이 계속 존재했을 경우에는 가압류에 의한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라고 하는 것이 흡수되지 않고 계속 남아있는지에 대해서 대립이 있는데, 또 우리 판례 같은 경우는요, 이른바 비흡수설을 취하는 게 기본적인 판례 입장입니다. 즉 무슨 말인가 하면요, 우리 민법 같은 경우는 가압류하고 재판상 청구에 의한 소멸시효 중단이라고 하는 것을 구분해가지고 별개로서 두고 있는 것이 민법 조문입니다. 그에 근거해가지고 비록 재판상 청구에 의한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라고 하는 것이 판결이라고 하는 것이 확정됐을 때부터 다시 소멸시효 진행이 이루어지는 경우라 하더라도 가압류 등기의 말소가 없는 경우라면 계속적으로 소멸시효 중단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있다까지 떠올려 주신 다음에 다시 삼 번 지문을 보겠습니다. 다시 보시면 가압류의 피보전 채권에 대해서 본안 승소 판결이라고 하는 것이 확정됐을 경우라 하더라도 가압류에 의한 시효 중단의 효력이 소멸되지 않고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가압류 등기가 말소되지 않고 남아있는 동안은 비록 승소 판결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새롭게 소멸시효 진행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기 때문에 삼 번 지문 같은 경우도 틀린 지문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다음 네 번째 지문 봅시다. <clears throat> 소멸시효가 완성된 채무를 피담보 채무로 해가지고 담보물권이라고 하는 것이 실행됐다. 그래가지고 채무자 A 소유의 X 토지가 경락되고 대금이라고 하는 것에 변돼가지고 채무 일부 변제에 대해서 충당될 때까지 <clears throat> 될 때까지 채무자가 아무런 이의도 제기하지 않았다. 않았다. 그러면 경매 절차 진행 등을 채무자가 알지 못했다는 등의 다른 특별한 사유가 없는 이상은, 이상은 채무자 A 같은 경우가 소멸시효 완성 사실을 알고 그 채무에 대해서 묵시적으로 승인해가지고 시효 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 일단 옳은 지문인데, 지문인데 <clears throat> 읽어봅시다.
자, 시효이익의 포기죠. 시효이익의 포기다. 시효이익의 포기다. 여러분들 민법상 인정되고 있는 각종 권리나 이익에 대한 포기라고 하는 것은요, 채무자가 포기의 의사표시를 하는 것 같습니까? 그럼 포기의 의사표시를 하려면 채무자가 자기에게 시효이익 또는 어떠한 권리가 자기에게 있음에 대해서 알고 있었을 때만 포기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모르고 있으면요, 나한테 그러한 권리가 있음에 대해서 알지 못했다면 알고 있는 것을 전제로 한 포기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신 다음에, 따라서 시효이익의 포기라고 하는 것이 인정이 되려면 채무자가, 채무자가 시효 완성 사실을, 시효 완성 사실을 안 경우하고, 안 경우하고 완성 사실을 모른 경우죠. 모른 경우를 구분해 가지고 정리할 게 필요하다. 따라서 채무자가 완성 사실을 안 경우에는 시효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볼 수가 있겠지만, 완성 사실을 채무자가 몰랐을 경우는 채무자의 자신에게 시효이익이 있음에 대해서 알지 못했기 때문에 포기라고 하는 것을 할 수가 없는 것이다. 이해되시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채무자 A 같은 경우가 시효 완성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에 대해서 분명치 않다. 불분명했을 경우에 판례에 대해서 비판이 많이 있지만, 우리 판례 같은 경우는 일단 채무자 A 같은 경우가 알고 있는 경우로서 추정시키는 게 판례 입장이었다까지 떠올리신 다음에, 방금 봤던 지문에서 채무자 같은 경우가 일단은 완성된 사실을 알고 있는 것으로서 일단 보기 때문에 결국 채무 시효, 채무자가 시효 완성의 이익이라고 하는 것을 포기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사 번 지문 같은 경우도 옳은 지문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지문에 대해서 문제를 푸실 때 암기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혹시 시험 문제에서 경매 절차의 진행을 채무자가 알지 못한 경우에도 포기한 것으로 본다 하면 틀린 질문입니다. 그래서 경매 자체의 진행을 채무자 A가 알지 못했다면 시효 완성의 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볼 수 없다는 게 판례이기 때문에 별도의 사유가 있는 경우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를 잘 비교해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재가 예, 삼십칠 페이지를 보시면요. 이렇게 안 넘어갑니까? 보시면 이제 오 번 지문인데 아주 체크하시고 중요한 질문 되겠습니다. 자, 민법 제백칠십오 조 한번 읽어봅시다. 백칠십오 조. 백칠십오 조를 보시면 <clears throat> 압류, 가압류, 가처분은 일 번 하신 다음에 아, 자의 청구에 의하여 한번 끊으시고 이 번 하신 다음에 법률상 규정해서 일 번에 보시면 권리자, 즉 쉽게 채권자의 청구에 의하여, 또는 두 번째 법률상 규정, 민사집행법이죠. 법률상 규정을 준수하지 못해서 처음부터 효력이 없었을 경우에는 그 뒤에 쓸 경우에는 처음부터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다 해서 이 두 가지에 근거해 가지고 압류 따위가 취소가 되었을 경우에는 처음부터, 처음부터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처음부터 아예 그냥 중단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 그냥 소멸시효 진행이 이루어진 거지 처음부터 단 한 번도 압류 따위에 의한 소멸시효 중단된 적이 없다까지 떠올려 주신 다음에 지문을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채무자의 금전채권에 대해서 가압류를 한 경우에 그 후에 채권자의 신청에 의해서, 여기 보시면 채권자의 신청에 의해서 신청에 의해서 그 집행이라고 하는 것이 취소가 되었다면 다른 별도의 사유가 없는 이상은 가압류에 의한 소멸시효 효력이 처음부터 소급해가지고 소멸된다 해서 채권자의 신청이라고 하는 말을 쭉 빼신 다음에 백칠십오 조라고 메모하시고 다시 여기 보시면 결국 채권자의 신청에 의한 경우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소멸시효 중단이 되지 않았다. 즉 소급해가지고 중단된 것에 소멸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오 번 지문도 옳은 지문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오 번 지문하고 비교할 게 뭐냐면 제 설명 들으시고 복습을 하실 때 밑에 있는 해설 한번 쫙 읽어보시면 될 겁니다. 자, A 같은 경우가 있고 B가 있다 있는데 B의 X 토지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A 같은 경우가 가압류를 했습니다. 가압류를 했다. 근데 A 같은 경우가 일 번 가압류만 하고 B한테 소를 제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B 같은 경우는 이제 A 같은 경우가 가압류를 해놓으니까 누구한테 팔아도 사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B 같은 경우는 어, A 이 새끼 웃긴 놈이네. 요거는 안 소송 제기해 내가 붙어 이겨야지 하는데 A 같은 경우가 X 토지에 대해서 가압류만 하고 소를 제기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 경우에는요, 법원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있으면 B 같은 경우가 법원에 대고 신청을 하기를 빨리 A가 저에게 본안 제소를 할 수 있게끔 해주세요 라고 신청하거든요. 예, 그러면 법원 같은 경우가, 같은 경우가 민집법에 근거해 가지고 이 A라고 하는 자에게 이른바 본안 제소 명령이라고 하는 것을 하게 됩니다.
일정한 기간을 정해서. 그래서 일정한 기간 내에 본안 소송을 제기하지 않으면 법원 같은 경우가 가압류에 대해서 취소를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법원 같은 경우가 A라고 하는 자에게 본안 제소할 것에 대해서 명령했는데 상당한 기간 내에 A 같은 경우가 상당한 기간 내에 또 소를 제기하지 않았어요. 또 소를 제기하지 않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법원 같은 경우가 일 번이었던 A가 제일 처음 했던 이 가압류라고 하는 것을 취소하게 된 경우였습니다. 자, 이 경우도 민법 제백칠십오 조에 포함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그렇죠. 백칠십오 조는요, A 스스로 청구에 의해서 취소를 하거나 또는 처음부터 민사집행법상 압류할 수권이 없었을 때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본안 제소기간이 도과해가지고 법원 같은 경우가 취소했을 경우는 백칠십오 조에 포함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백칠십오 조에 포함돼 버리면 처음부터 아예 중단된 게 아닙니다. 근데 지금 사안처럼 본안 제소 기간이 도과해가지고 법원 같은 경우가 가압류에 대해서 취소했을 경우에는 백칠십오 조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면 요때 가압류했죠. 요때 취소가 되었겠죠. 그러면 처음부터 소멸시효 중단된 효력이 다 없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취소되기 전까지는 중단이 인정되는 거고요. 되는 거고, 이해되시죠? 취소했을 때부터 다시 소멸시효 진행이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해되죠? 만약에 백칠십오 조의 경우라면요, 처음부터 아예 중단 안 된 거기 때문에 백칠십오 조의 의미를 잘 기억해가지고 이 두 가지를 비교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교재, 어, 그 해설지 삼십칠 페이지 보시면, 보시면 거기 이 번에 보세요. 이 번에 보시면 밑에 이와 달리 법률에 근거해가지고 적법하게 가압류했으나 제소기간 도과에 근거해가지고 법원이 가압류에 대해서 취소를 했을 경우에는 두 주 밑에 취소됐을 때부터 다시 소멸시효 진행이 될 뿐 소급해가지고 중단 효력이라고 하는 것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채권자의 신청에 의해서 집행을 취소한 경우하고 본안 제소기간이 도과해가지고 법원이 취소한 경우를 두 개를 잘 구분해가지고 한 번 더 복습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큼 일단 먼저 진행하고요. 다음 시간부터 또 이제 민총 다 받고 물권법부터 문제 풀어볼 거니까요. 기본서 한번 또 또 쭉 다 읽으신 다음에 다음 수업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